뻣뻣한 영어 살려주는 10문장 매일 리듬 읽기 베이직 그래머인유즈로 하고 있고요. 오늘은 유닛 4에 나오는 문장으로 리듬 읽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 볼까요? 첫 번째 예문 보니까 왜 코트를 입고 있어요? 안 추운데. 네, 춥지도 않은데 왜 코트 입고 있죠? 라고 했어요. 보니까 why wearing coat? 첫 번째 문장에는 세 개가 있네요. 그러니까 세 박자, 강조된 단어가 why wearing coat니까 세 박자로 읽으면 되겠죠. 세 박자로 먼저 읽어볼까요? Why wearing coat? 한 번 더. Why wearing coat? 그 다음에 why are you? 이 회색으로 된 단어들이 묻어가는 애들이죠. 그럼 why 나갔다가 are you, why 나갔다가 are you. 빨리 why are you, why are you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강조되는 단어 wearing, 그 다음에 a coat. 뒷부분은 어렵진 않네요. 그죠? Wearing a coat 이렇게 나가면 되고 앞에 있는 why are you가 좀 빨리 발음이 되게 되겠죠. Why are you wearing a coat? Why are you wearing a coat? 그 다음에 두 번째 대답을 보니까 안 추운데 대답이 아니고 새로운 문장이 시작되는 거죠. 그죠? Not cold 두 개예요. Not cold. 근데 첫 번째 보니까 it's not. It'가 묻어가는 단어죠. 그러면 한 번에 it's not, it's not. 그 다음에 it's not cold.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It's not cold. 왜 코트를 입고 있어요? 안 추운데 Why are you wearing a coat? It's not cold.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두 번째 문. 그는 시험 공부를 하고 있어요. 라고 했습니다. 강조된 단어가 studying 있고 exams 있는데 studying은 발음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ing가 없어도 study, study라는 e라는 모음이 있거든요. e로 끝나는데 ing이라는 게 하나 더 붙어 있어요. 그래서 간혹 보다 보면 studying 이렇게 끝내신 분들이 있거든요. studying 짧게. 근데 studying, ding, ding 이렇게 가야 됩니다. studying 아니고 studying입니다. 간혹 보면 studying 이렇게 끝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간혹 보면. 그래서 studying 가야 되고요. 그러면 studying exams, studying exams 가야 되고요. His 묻어가는 말 for his 되겠죠. For 이것도 조심하셔야 되는데 for 이렇게 정확하게 세게 해버리면 숫자 4가 됩니다. 숫자 4, 4. 여기서는 약한 거죠. 전치사니까 for, for, for 힘 빼고, 예, 힘 빼고 긴장하지 말고 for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for his, for his 이렇게 되겠죠. He's studying for his, studying for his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한 박자니까 여기가 어려운 거죠. 그죠? 이 구간이 어려운 구간입니다. He's studying for his, he's studying for his, he's studying for his exams. He's studying for his exams 이렇게 되겠죠. 그는 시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He's studying for his exams. He's studying for his exams 이렇게 됩니다. Studying 조심하시고요. For his, for his 이렇게 넘어가듯이 자연스럽게 넘어가듯이 for his 이렇게 해주시는 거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 보니까 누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첫 번째 문장이고 두 번째는 Sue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됐습니다. 첫 번째 보니까 who waiting 두 개가 강조가 돼 있네요. 그러면 두 박자죠? Who waiting, who waiting 될 거고요. Are you, are you 묻어가는 말이죠. Who are you 될 겁니다. 그러면 who are you, who are you 그 다음에 나가면서 다시 waiting for, waiting for 이렇게 되겠죠. Waiting 하지 않고 waiting, 왜 waiting 하는 거예요? 보면 t가 잘 보시면 앞에 모음, 뒤에 모음, 양쪽 모음 사이에 t가 이렇게 껴 있어요. 그럼 저는 샌드위치라는데 t가 샌드위치, 모음 사이에서 샌드위치처럼 이렇게 껴 있으면 약한 D 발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wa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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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ing 이거는 제대로 발음하는 D 발음이고 약한 D 발음은 ding, ding 이렇게 있죠. Waiting, waiting. 그러면 강조된 것만 읽으면 두 박자를 읽으면 who waiting, who waiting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제대로 전부 다 읽으면 who are you waiting for, who are you waiting for 이렇게 될 거죠. 그 다음에 대답을 보니까 대답이 아니죠. 두 번째 문장 보니까 waiting 그 다음에 Sue 있네요. Waiting Sue, waiting Sue 이렇게 되겠죠. 첫 번째 나가면서 are you waiting 한 번에 그 다음에 for 들어보면서 are you waiting for, are you waiting for 이렇게 되겠죠. 여기도 for 하지 마시고 for, for 이렇게 하면 될 겁니다. 약하게 are you waiting for, are you waiting for 그 다음에 Sue, are you waiting for Sue, are you waiting for Sue, are you waiting for Sue 이렇게 하면 되겠죠. 누구를 기다리고 있어요? Who are you waiting for? Sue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Are you waiting for Sue? Are you waiting for Sue? 자, 네 번째 분입니다. 지금 떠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있습니다. 물어볼 때 leaving now 했는데요. Leave 하고 live 요 두 개 발음을 거의 구분을 안 하세요. 근데 구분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live는 i가 하나예요. 그래서 e, e, e가 짧은 약한 e 발음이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E. 그래서 live, live, live 이렇게 되고요. 여기 leave는 e가 두 개예요. E, e. 빨리 발음해도 e가 두 개입니다. E, e. 그러면 leaving, leaving이 될 거고요. 여기다 ing가 붙이면 living, living 이렇게 될 겁니다. Leaving, living, leaving, living. 두 개가 다르죠. 길이가 달라요. 여기는 e가 한 개, living. 여기는 e가 두 개, leaving, leaving. 그러면 두 박자로만 읽어보겠습니다. Leaving now, leaving now. 그 다음에 전부 다 읽으면 are you 한 번에 가야 되겠죠. Are you leaving? 한 번에 가야 됩니다. Are you leaving now? Are you leaving now? 그 다음에 대답으로 네 그래요. Yes 하나밖에 없죠. Yes I am. Yes I am. Yes I am. 이렇게 들어오면 되죠. 지금 떠나는 거예요. Are you leaving now? 대답으로 Yes I am. Yes I am. 이렇게 하면 되고요. 요거 두 개 단어 조심하시고요.
저도 어학연수 할 때 이것 때문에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예. 그 홈스테이는 할머니가, 캐나다 분 할머니가 저보고 며칠째 저 붙잡고 이거 연습시켜줬는데 원리를 설명을 안 해주고 그냥 따라해봐 라고 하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뭐가 뭔지 모르니까. 여기는 e가 두 개, 여기는 e가 한 개. 그렇게 구분하시면 정말 장모음, 단모음은 그렇게 구분하시면 정말 쉽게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예문 다섯 번째인데요. Ben, 너 오늘 일해? 그랬더니 대답이 네, 그래요 라고 했습니다. 벤한테 물어본 게 아니네요. 그냥 벤이 오늘 일해요? 라고 했더니 네, 그래요 라고 했어요. 첫 번째 보니까 Ben working 두 개입니다. 두 박자죠. Ben working, Ben working. 그러면 is가 묻어가는 말이니까 is Ben 한 번에 가면 되겠네요. Is Ben, is Ben. 그 다음에 working, is Ben working. 들어오면서 is Ben working today? Is Ben working today? 그렇게 하면 되죠. 대답으로 네, 그래요 한 박자예요. Yes 들어오면서 he is, yes he is, yes he is 이렇게 하면 되죠. Ben 오늘 일해요? 네, 그래요. Is Ben working today? Yes he is, yes he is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섯 번째 예문이고요. 친구들이 호텔에서 지내고 있어 라고 했습니다. 네. 호텔 가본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네요. 거의 코로나 때문에. Friends staying hotel 나왔습니다. Staying, staying. 여기도 마찬가지로 staying, staying 두 개죠. Staying 되겠죠. Staying. 친구들이 호텔에서 지내고 있어요. Friends staying hotel 했습니다. Friends staying hotel. Friends staying hotel. Are your friends 한 번에 가야 돼요. 여기가 좀 많죠. Are your, are your, R 발음만 들어가면 좀 부담되는데 R이 두 개가 있어요. Are your. A에서 혀끝만 살짝 구부리면 R 자연스럽게 되거든요. Are your 두 개입니다. 그죠? Are your friends 한 번에 Are your friends, are your friends, are your friends staying 그 다음에 들어오면서 at a 되겠죠. Staying at a hotel, staying at a hotel. Are your friends staying at a hotel? 친구들이 호텔에서 지내고 있어요. Are your friends staying at a hotel? 한 번 더 해볼까요? Are your friends staying at a hotel? At a, at a. T가 있는데 at, at가 아니고요. At a, at a 됩니다. 이게 모음 사이에 껴있을 때, T가 모음 사이에 껴있을 때 약간 D 발음이 되는 거. 어떤 분들은 이걸 약간 D로 하지 않고 R 발음으로 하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at a, at a, at a 하지 않고 at a, at a, R 발음처럼 하신 분도 계십니다. 뭐 어떻게 해도 상관없어요. 한 번만 더 해보고 넘어갈까요? Are your friends staying at a hotel? 일곱 번째 예문. 아니요, 저랑 같이 지내고 있어요. 앞에 예문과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죠? 친구들이 호텔에서 지내고 있나요? 그랬더니 아니요 라고 했습니다. No, they aren't. No를 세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면서 they aren't, they aren't, aren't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No, they aren't. No, they aren't. 그러면 이게 이렇게 느낌이 생기죠. 단어가 길지만 이게 묻어간 애들이니까 They aren't, they aren't 이렇게 짧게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no는 짧은, 굉장히 이제 알파벳 두 개밖에 없는 짧은 단어지만 강세가 있는 말이니까 no 이렇게 세게 no, they aren't, no, they aren't. 그래서 영어스러운 리듬이 생기는 거죠. Staying 앞뒤로 이렇게 묻어가는 말도 있어요. 앞뒤로. 그러면 they are staying with me, they are staying with me, they are staying with me 이렇게 되겠죠. 아니요, 저랑 같이 지내고 있어요. No, they aren't. They are staying with me. They are staying with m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덟 번째 예문이고요. 비가 오고 있나요? 그 다음에 yes, 그 다음에 우산 가져가세요 라고 했습니다. 비가 오고 있나요? 강세가 들어가는 건 raining 하나밖에 없죠. 그러면 is it 묻어가는 거죠. Is it, is it 물어보는 거죠. Is it raining? Is it raining? 한 번에 가야 됩니다. Is it raining? 그 다음에 네, yes 강조하는 말이죠. Yes. 그 다음에 take an umbrella. Yes, take an umbrella. 뒷부분은 쉬워요. 왜냐하면 전체 네 단어인데 묻어가는 말이 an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다 강조하는 거니까 이렇게 강조하는 말이 많으면 발음하기가 쉽습니다. 발음하기 쉽다는 건 잘 들린다는 얘기죠. 우리한테. 요런 것들이 어려운 거죠. Is it? 이런 말들이 어려운 거죠. 도대체 뭐라는 거야? 뭐 is it, 저짓? 예, 그렇게 들린 게 is it 되겠죠. Is it raining? Yes, take an umbrella. 아홉 번째 예문입니다. 에릭이 뭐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시험 공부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네요. What's Eric? 두 개입니다. What's Eric? What's Eric? Doing이 묻어가는 말이죠. What's Eric doing? What's Eric doing? 들어오면서 Eric doing 들어오면서 끝내면 되겠죠. 그 다음에 studying 나왔고요. Studying exams. He's studying. 한 번에 he's studying for his exams. He's studying for his exams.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에릭이 뭐 하고 있어요? What's Eric doing? 다시 할게요. 에릭이 뭐 하고 있나요? What's Eric doing? What's Eric doing? 시험 공부하고 있어요. He's studying for his exams. He's studying for his exams. 되겠죠. 마지막 10번째 의문입니다. 몸 상태가 괜찮아요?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했어요. Feeling okay 나오는데 feeling하고 feeling 두 개가 또 있습니다. 여기가 I가 E가 하나예요. E, E 하나입니다. 여기는 E, E 두 개고요. 그러니까 E가 하나니까 feel, feel, feeling, feeling 되고요. 여기는 eling, feeling, feeling 되겠죠. 흔히 말하는 장모음과 단모음인데 장모음이라는 얘기는 무조건 길게 한다는 장모음이 아니고요. E가 두 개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는 E가 한 개, feeling. 여기는 두 개, fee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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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eeling. 그럼 되겠죠. 아무리 빨리 해도 E가 두 개니까 느낌이 달라요. feeling하고 feeling은 두 개 다르죠.
자, 두 박자로 읽어보면 feeling okay, feeling okay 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are you까지 했으니까 are you feeling okay? Are you feeling okay? 그 다음에 대답으로 네, 괜찮아요. Yes, I'm fine. Yes, I'm 들어오면서 묻어가는 말 I'm. Yes, I'm fine. Yes, I'm fine. 그 다음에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던져주네요. Thanks. Yes, I'm fine. Thanks. Yes, I'm fine. Thanks. 몸 상태가 괜찮아요? Are you feeling okay? Are you feeling okay? 그 다음에 네, 괜찮아요. Yes, I'm fine. Thanks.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늘도 10문장을 해봤고요. 다음번에는 유닛 5에 있는 예문 10개로 리듬 읽기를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Bye.